안녕하세요. 디자인방송 송인아입니다. 이번 과목은 일 인 출판에 필요한 인디자인 강좌입니다. 강의는 무료와 유료가 있는데요. 이 영상은 무료입니다. 이 내용은 실제로 강의된 유료 강좌 일부이기 때문에 음성은 안 넣었습니다. 잘 따라해 보시고 막히면 질문 주세요. 자, 시작해 볼까요?
여기까지 잘 만들었죠? 여기까지 작업이 어, 실무 기초 레벨인데요. 메뉴 상세 설명과 단축키는 본강좌에서 배워보세요. 이건 출판 업무가 처음인 완전 초보자가 배운 겁니다. 수강생 이해력과 실습 퀄리티 따라 아주 간단한 작업도 같은 작업도 개인마다 배우는 과정이 약간씩 다릅니다. 일 대일 맞춤 개인 지도를 배우는 과정이니까 작업하다가 궁금한 것은 질문 주세요. 여기까지 만들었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